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을 소개해드리고 낭독해드리는 책 읽는 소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펴내고 유은정 작가님이 지으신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입니다. 우리는 내 사람, 내 편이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들이 나를 챙겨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냈는데 상대로부터 외면받을 때가 종종 생기곤 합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남들도 이만큼 해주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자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의 상처는 주변의 무관심이 아니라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나를 챙겨줄 사람이라고 기대했던 상대가 외면할 때 생깁니다. 또한 저자는 상대에게 의존하고 집착하던 마음을 자신에게로 돌리고 스스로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욕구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표현하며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 이 책은 일, 사랑, 공부, 관계, 그 모든 시작이 서툴고 어색한 사람들이 주체적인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처방전 같은 책입니다. 그럼 책 내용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책을 준비하고 소개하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기 결정권을 가져라. 마법의 심리주문. 흑인 노숙자였던 카티자 윌리엄스는 어머니와 함께 쓰레기 더미에서 성장했지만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공부에만 매달렸다. 사람들은 노숙자가 무슨 대학이냐며 비난했지만 카티자는 자신감을 잃지 않았다. 그 결과 하버드 대학교는 물론 브라운 대학교, 컬럼비아 대학교 등의 명문 대학교에 합격했다. 카티자의 이야기는 엘에이 타임즈에 그녀에게 마침내 하버드라는 집이 생겼다는 제목으로 실렸다.
카티자 윌리엄스는 진정한 자존감의 여왕이다. 그녀는 노숙자 주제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들었다고 한다. 이런 말에 상처받지 않았을 리 없는데도 카티자가 유수의 명문 학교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은 타인이 멋대로 찍은 낙인에 인생을 내주지 않을 만큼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가 확고한 덕분이었으리라. 그녀는 부정적인 환경이었음에도 스스로의 의지로 인생을 긍정적인 쪽으로 전환시켰다. 심리학에 조건화라는 용어가 있다. 조건화의 핵심은 바로 강화다. 나쁜 주문이든 좋은 주문이든 반복적으로 주문을 걸면 인생은 자연스럽게 주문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향한다. 이것이 강화가 가진 힘이다. 어른들은 환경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좋은 말만 듣고 좋은 것만 보고 자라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인생이 흐르지만 반대의 경우에는 의도치 않아도 인생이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른다. 조건화를 이길 만큼 자신을 사랑하긴 쉽지 않다. 그런 점에서 카티자는 정말 위대한 사람이다. 나는 심리학적 관점에서 카티자 윌리엄스에게 별 다섯 개를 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한다. 처음에는 내가 습관을 만들지만 나중에는 습관이 나를 만든다. 부정화 사고란 스트레스와 맞닥뜨렸을 때 아무 의심 없이 상황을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다. 난 집이 없어서 결혼을 못해. 난 빚이 있으니 아이는 안 낳을 거야. 라는 식으로 말한다면 부정화 사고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다. 의미 있고 충만한 경험을 했음에도 남의 말 한마디에 그간의 삶을 부정하는 건 역시 부정화 사고에 해당한다. 인지행동치료는 부정화 사고를 없애는 것을 치료 목표로 삼는다. 내담자가 자신도 의식하지 못하는 새에 염려, 불안, 취소처럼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깨우치도록 돕는 것이다. 혜선 씨도 부정화 사고로 내원한 경우였다.
혜선씨, 호주에서 유학했다며? 영작을 이거밖에 못해요? 날라리 유학생이었구나. 그녀의 상사는 위와 같은 핀잔을 자주 했다. 부장님 말씀대로 제 유학 생활은 망했어요. 이 년이라는 시간을 버린 거죠. 이런 제가 한심해요. 혜선 씨는 상사의 말 한마디에 호주에서 보낸 이 년을 무용지물의 시간으로 만들어버렸다. 이렇듯 상황을 백지로 되돌리는 것을 제로 베이스라고 한다. 제로 베이스란 본인이 노력해 일정 성과를 냈음에도 인생의 총합을 내는 시점에서 영으로 되돌리는 사고를 말한다. 이러한 사고가 위험한 이유는 그동안의 노력을 부정함으로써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할 밑천을 없애기 때문이다. 영어도 못하는데 유학은 왜 갔는지 모르겠어요. 취업도 안 되는데 대학은 왜 다녔는지 모르겠어요. 둘 다 제로베이스 사고다. 유학이나 대학 생활이 당시에는 팔십 점 이상의 점수를 매길 만한 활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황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이십 점으로 전락시키는 것은 손해도 보통 손해가 아니다. 유학생활과 영어 실력은 별개다. 취업과 대학 생활도 마찬가지다. 취업이 안 되는 것은 현재의 당면한 문제고 대학 생활은 지금의 나를 구성하는 소중한 과거다. 이 둘은 엄연히 다른 사건이다. 깍두기처럼 별개의 사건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다. 부정적 사고를 없애기 위해 영어는 더 노력하면 되는 거고 유학하는 동안 많은 경험을 했으니까 하는 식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자. 부정화 사고는 한 가지가 망하면 나머지도 망한다고 생각하는 실무율적 반응과도 연관이 있다. 모 아니면 도라는 극단적인 사고방식이 실무율적 반응이다. 실무율적 반응은 우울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니 우울해지고 싶은 것이 아니라면 생각을 바꾸자. 생각이 바뀌면 관점이 바뀌고 관점이 바뀌면 결과도 달라진다. 현재 자신의 상태만 보고 과거의 경험까지 영으로 만드는 사고에 제동을 걸어라. 왜 그렇게 자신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가?
인생은 한 방이 아니라 단 한 번이다. 엘리베이터에서 원하는 층수를 누르면 자동으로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긍정적 버튼 P 버튼을 누르면 긍정의 층으로 가지만 부정적 버튼 N 버튼을 누르면 부정의 층으로 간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P 버튼보다 N 버튼을 더 자주 누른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더니 내 이럴 줄 알았어. 잘 풀리는 게 이상하지. 열심히 하면 뭐해. N 버튼을 자주 누를수록 스스로에 대한 평가가 야박해짐에도 너무나 많은 사람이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묘사한다. 전 마른 몸매가 아니잖아요. 남자들이 원래 표준 체중보다 삼, 사 킬로그램 더 무거운 몸매를 선호한다고 말해봐야 소용없다. 제대로 먹지 못하고 깍 말라봐야 가슴이 납작한 여자가 될 뿐이다. 건강에 해가 될 만큼 뚱뚱한 것이 아니고서야 풍만한 여자가 더 낫다. 저는 불행하려고 태어난 사람 같아요. 정말 그런가? 특별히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할 만한 경험이 있었는가? 노숙자로 태어난 카디자 윌리엄스도 자신의 삶에 불행이라는 낙인을 찍지 않았다. 우리에게도 딱히 불행한 이유는 없는 것 아닐까? 자기 암시는 영향력이 엄청나다. 계속 자신을 비난하다 보면 부정적인 생각이 반복 재생되고 비난 메시지가 자동화 사고로 이어진다. 이 같은 자동화 사고는 우울증의 뿌리가 된다. 왜 자신을 혐오하고 비난하는가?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매력적이다. 삶은 생각하는 대로 굴러간다. 제발 자신에 대한 비난 메시지를 떨쳐내라. 스스로 자기 인생에 낙인을 찍을 필요는 없다. 인생은 한 방이 아니라 단 한 번이다. 카디자 윌리엄스는 자신에게 주어진 나쁜 환경을 극복하고 주변 사람들의 나쁜 주문에도 전혀 길들여지지 않았다. 나는 우리나라 여성들도 이런 당당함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뜻에서 부정화 사고에서 벗어나는 연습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길 바란다. 삶은 생각하는 대로 굴러간다.
내가 하는 일에 어떻게 결정하고 나아가는지는 전적으로 자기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 선택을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의 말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의 선택을 본인이 확고한 믿음으로 믿고 나아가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의 선택이 늘 긍정의 선택으로 그렇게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저녁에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